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들. 이번 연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야, 너도 원딜 잘할 수 있어 임마. 아! 자, 오늘 해볼 강의는 뭐냐? 브실골 원딜이 하는 실수 베스트 5. 고민을 많이 하고 뽑은 거니까 티어가 올라가려면 들으시고, 브실골이 아니어도 똑같이 이럴 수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부실골들이 많이 하는 거를 제가 관전도 해보고 뽑아봤습니다. 1. 자기가 약한지 센지 모름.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내가 1kill 5대 카이사야. 근데 상대방이 이즈가 3kill 대 카이사랑 이즈랑 1대라면 누가 이길까요? 저희 시청자분들은 알겠죠? 당연히 카이사가 어느 정도 처발려도 템이 조금만 비슷하면 카이사 이기는 거 알아. 하지만 부실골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 너무 많아. 이런 느낌이야. 내가 저 카이사면 들어가서 딸 텐데 부실골은 자기가 이기는지도 모르고 지는지도 모르니까 막 하는 거야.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해. 게임할 때 내가 이 캐릭터를 잡고 얼마나 센지, 이때는 약한지 이걸 알면서 게임을 해야 돼. 이 부분이 첫 번째로 너무 중요하니까. 아니 그러면 그거 어떻게 알아? 하면서 느끼든지 아니면 제 유튜브로 보고 느끼든지 다른 분을 보면서 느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니까 이건 참고를 해주시고, 두 번째, 상대방 스킬 플러스 스펠 빠진 걸 생각을 안 함. 머리가 없음. 이 5글자 적어놓으면 상대방 스킬이 빠진 거를 체크를 안 해. 어려운데 이거 알아야 돼. 상대방 스킬이 뭐가 빠졌니? 예를 들면 5대5 한타라고 가정하자. 블리츠가 그랩을 갖고 있어. 블리츠 그랩을 안 보고 있다가 다른 애기 보고 있다 블리츠한테 쭉 끌려가서 한타를 쳐. 원딜 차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계속 내 눈은 앞에 보면서 블리츠까지 보고 있는 거야. 어? 블리츠 그랩 빠졌네? 아, 이 타이밍 들어가서 싸워야겠다. 근데 블리츠 그랩 빠진 건 모르잖아. 이제 생각은 하는데 블리츠 그랩 빠진 걸 몰라. 그러면 고민되는 거야. 아, 들어가야 되나? 아, 블리츠 그랩 빠졌나? 아, 정확히 못 봤는데? 애매해지는 거야. 정확히 봐야 된다고, 스킬이 빠진 거를. 두 번째로 스펠 빠진 거. 스펠 빠진 게 왜 중요한 줄 알아요? 설계를 하기가 쉬워. 설계를. 예를 들면 이번 턴에는 상대방 점화랑 힐이 빠졌고 우리는 힐만 빠졌네? 우리 팀이 점화가 남아있으니까 무조건 2대1을 이기겠다, 이런 마인드로 게임을 하잖아? 플레이가 달라진다. 플레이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사람이랑 생각 이시하는 사람이랑 너무 달라져. 스킬도 스킬인데 스펠 빠진 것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예를 들면 나 힐 빠졌고 상대방 뭐 힐 점화 같이 있어. 아, 이 타이밍에는 우리가 스펠이 없으니까 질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내가 점멸 있고 상대방 점멸 없네? 이즈리얼이 비전으로 빠지면 내가 플래시로 따라가서 잡아야겠다. 왜? 이즈가 플래시가 없으니까. 이런 마인드로 게임을 하면 플레이가 달라진다. 많이 달라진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3. 게임 끝낼 줄 모름. 애들이 게임을 안 끝내고 영웅놀이를 해서 시간이 많이 흘러가요. 어떻게 해가지고 원딜이 게임을 끝내야 되나, 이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잘 봐요. 게임을 끝내는 법은 첫 번째로 바론을 생각하세요. 바론이 포인트야. 웬만하면 잘 컸으면 타워를 깨기 전에 야, 우리 억제기 밀까 바론 밀까, 바론을 먼저 먹고 억제기 밀어. 억제기를 밀고 바론 먹기는 어려운데 솔직히 말하면 거의 90%가 바론 먹고 억제기 밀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바론을 먼저 먹어. 두 번째로는 오브젝트 용까지 신경 쓰고 킬을 먹은 다음에 타워를 깰 수 있나 무조건 봐. 킬 먹었네? 바로 집 가야 되나? 타워 밀어도 되나? 이 판단을 해야 돼. 세 번째로는 bottom이나 top에 빠져가지고 게임 운영이 안 돼. 애들이 계속 잘려. 원딜을 어떻게 해야 돼? 미드 모여. 차라리 내가 잘 컸으니까 5대5로 하면서 빵 해가지고 게임을 끝내보자. 이 세 가지 명심하면 다른 거 많아. 많은데 부실골 분들이 보고 있죠 이거. 다른 거 생각할 게 아니야. 이 세 가지만 생각해. 바론, 용이랑 타워, 5대5 모여. 5대5 모여 했는데도 안 와?
차라리 사이드에서 막 잘리는 애들 있잖아. 그 애 옆에 붙어가지고 차라리 걔를 지켜주면서 이기는 게 나아. 알겠죠? 그 다음에 게임이 후반을 가니까 폭풍결집 이거를 들면 좋아요. 웬만하면 30분 가잖아요. 원딜들은 후반을 가면 좋은 게 그래도 템이 나와가지고 잡기가 쉽단 말이야. 치명타 원딜 위주로 해도 좋은. 카이사 뭐 치명타 템트리, 케이틀린 자야 치명타 75% 100% 맞추잖아? 맞으면 그냥 쓰러져 애들이 어느 정도. 그래가지고 치명타 위주로 해도 되게 좋으니까 알고 계시고, 땅우님 난 영감에 신발이랑 비스켓 뜨는데 폭풍결집 들어야 돼? 한번 고려해보세요. 부실고 분들이 님들 초반에 비스켓 있다고 라인전 굴릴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못 굴리잖아요. 그죠? 그럼 차라리 폭풍결집 들어가지고 후반 바라보고 게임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어. 왜? 폭풍결집 30분 가면 공격력 거의 BF 하나만큼 주거든. 진지하게 피드백 해드리는 거예요. CS를 안 먹고 싸우기만 함. 네 번째, CS를 평균적으로 보면 챌린저는 20분에 200개에서 4, 50? 250개? 이게 평균인데 이렇게 못 먹을 때도 있어. 롤이라는 게 정해진 게 아니라서 솔랭하다가 계속 싸우면 200에서 250개 못 먹을 때도 있는데 대충 이렇게 먹고 평균적으로 20분에 180개? 170개? 먹어도 잘한 건데 부실골은요 20분에 보통 120개, 110개, 130개 이렇게밖에 안 먹어. 미니언이 하나에 15원이라고 가정할게요. 12원 곱하기 120개 해볼게요. 1800원이죠. 15원 곱하기 180개 해볼까요? 2700이죠. 대략 900원 차이 나죠. 900원. 900원이면 3kill이잖아. 3kill이면 커요 형님들. 3kill 먹기 힘들잖아. 그럼 미니언을 어떻게 잘 먹고 어떻게 먹어야 돼? 라인전? 나도 존나 놓치는데 분당 CS 먹어. 첫 번째, 정글 빼먹어. 정글 빼먹는 거 뭐라 하는 애도 있으면 안 먹으면 되는데 bottom 동선을 짤 때도 여기 작골이 있잖아요. 이 작골을 먹든지 미드 동선 짤 때도 유령이 있잖아. 이런 것도 먹고 여기 옆에 있는 늑대도 먹고 아래팀 기준이에요. 아 이거 먹고 가면서 저 미니언까지 먹어야겠고 라인 복귀하면서 이걸 먹어야겠다. 그걸 계속 신경 써. 계속. 두 번째로는 정확할 때 한타해. 우리 팀이 불러서 어영부영 가가지고 한타하지 말고 정확하게 상황을 봐. 우리 미드가 핑을 찍었는데 사이드 가서 경험치 안 먹어? 그럼 내가 먹어. 내가 이거 먹고 올 동안 기다리라 그래. 내가 bottom을 가서 미니언 먹고 있는데 우리 팀이 한타를 해. 그 새끼들이 잘못한 거야. 내가 bottom을 갔는데 미드에서 싸워. 우리 팀이 싸운다고 핑을 찍는데 bottom을 가는 건 잘못이야. 근데 내가 먼저 bottom을 가서 파밍하고 올라와서 싸워야 되는데 bottom 가는 거 보고 미드가 싸워. 그럼 얘네 잘못이니까 절대로 죄책감 느끼지 마. 지네가 남 탓하고 싶어서 살아있는 새끼 남 탓하는 거야. 먼저 라인을 밀어놓고 게임하세요. 제가 좀 더 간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이 bottom을 밀러가 어디까지 밀어야 되냐면 여기 1차 앞까지 밀어야 돼. 1차 타워가 없다고 가정을 하면 애매하게 여기까지 밀어놓지 말고 1차 앞까지 밀어. 그러면 상대방은 파란색에서 받아먹어. 타워 안쪽에 간단 말이야. 그러면 상대방이 똑같이 이렇게 걸어가서 이걸 먹어야 돼. 근데 이 타이밍에 물리면 안 돼. 여기 본대가 상대팀 못하는 원딜 부실골 애들은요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그냥 상대방 미드에 모여있어서 같이 경험치 먹고 손해보고 나는 빠져가지고 미니언 밀어서 혼자 경험치 먹어, CS 먹어, 개이득 봐. 이거 반복하면 템 내가 훨씬 더 잘 나온다? 그러면 님들도 알 거 아니야. 1코어 2코어 때 자신감 있게 딜할 수 있는 거. 그 타이밍에 만 미드 가서 싸워도 돼. 아니면 천천히 밀고 그냥 바로 가서 싸워도 되는데 미니언은 라인 관리만 하면 먹기 진짜 쉬워요. 가면서 차콜 하나 먹어. 라인 밀어. 20개 정도 먹는데 여기서 다시 올라와가지고 이 유령 먹어. 레드 먹고. 그럼 계속 경험치 차이 나. 싸움을 하고 싶을 때는 오브젝트에서 싸우면 되는 거고. 다섯 번째, 자기 방어적이 너무 심해. 자기 탓 안 하고 게임함. 이건 물론 다 포함. 저도 그러고, 저는 방송이라 솔직히 그냥 아씨 저 새끼 뭐해 이러겠지만 솔직히 티어가 올라가려면 내 잘못을 먼저 찾아야 돼. 예를 들면 우리 팀 top 2kill 10대 3kill 6대 2kill 6대 10 bottom만 잘했는데 이런 판 뭐라 그래? top이랑 미드 정글이 존나 짜증난다 이럴 수 있어요. 나도 그러고 님들도 그래요. 근데 여기서 실력이 올라가려면 아 스킬을 조금만 더 잘 맞추고 내가 좀 더 안 죽고 했으면 조금이라도 상황이 괜찮았을까? 이거는 옛날에 심혁형이 했던 피드백이에요. 솔랭할 때 남 신경 쓰지 말라고. 저도 좀 남 탓을 많이 하거든요. 라인 이겼는데 게임 지면 억울하잖아요. 다 제외하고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이 판을 뭐 어떻게 해서 이겼으면 좋겠다. 항상 가정을 좋게 해야 돼요. 상상을 되게 풍부하게. 아 내가 챌린저였으면 이거 다 피하고 테디였으면 무빙을 왼쪽으로 하고 맞춰가지고 땄겠네? 이런 느낌으로 피드백하는 거야. 그건 할 수 있잖아요. 님들도 보는 눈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브실골 원딜이 실수하는 베스트 5 찾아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